시작! 일반인 기준에서 쉽게 설명합니다. 달의 변화. 달은 지구를 한 바퀴 도는데 이십구 점 오 일이 걸립니다. 거의 한 달이죠. 이는 보름달이 다시 보름달이 되는데 걸리는 시간을 의미하죠. 자, 지구를 이렇게 세워봅시다. 북극이 위에, 남극이 아래에 있죠. 이 상태에서 지구를 반으로 가르고 우리나라를 찾아보겠습니다. 참고로 이 선은 적도선이라고 합니다. 자, 어떤가요? 반보다 위에 위치해 있죠. 우린 이걸 북반구에 위치한다고 해요. 북반구란 말 그대로 구를 반으로 갈랐을 때 북쪽에 있다라는 뜻입니다. 굳이 북반구를 설명하는 건 북반구와 남반구에서 달을 볼 때 그 모양이 달라서입니다. 이제 북반구 위치, 대한민국에서 달이 어떻게 보이나 보시죠. 이십구 점 오 일 기준으로 봐주세요. 달이 안 보이면 삭, 우측에 빛이 약간 차면 초승달, 우측에 빛이 반 차면 상현달, 빛이 다 차면 보름달, 보름달은 망이라고도 합니다. 좌측에 빛이 반 남으면 하현달, 좌측에 빛이 약간 남으면 그믐달이 됩니다. 만약 순서를 쉽게 기억하고자 하신다면, 아, 삭, 초승달, 상현달에 시옷이 들어가 있구나. 시옷이 들어간 게 먼저 시작하네. 그 다음에 보름달이 나오고 나머지 달이 나오는구나 하시면 도움이 될 겁니다. 하나 추가하자면 남반구 위치 국가는 달의 왼쪽에서 빛이 차기 시작하고 명칭의 순서는 초승달로 동일합니다. 끝!